안녕하세요. 여기는 꿈 다시보기 채널입니다. 오늘은 오십 대 직장인 여성의 원형의 야외 경기장이 등장하는 꿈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꿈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나는 많은 사람들 틈에 앉아있다. 주변은 어둡다. 원형의 야외 경기장처럼 생각되는 공간이다. 계단식으로 된 곳에 사람들이 꽉 차게 앉아있다. 나도 사람들 속에 앉아있다. 내 옆에는 남편이 앉아있다. 아이들이 있었는지는 선명하지 않다. 경기장 안에는 포로로 잡혀온 듯한 열 명 이하의 사람들이 일렬로 무릎을 꿇고 있다. 아이들도 세네 명 보인다. 맞은편에 우크라이나 병사들이라 생각되는 군인들이 경기장 밖을 향해 총을 겨누고 있다. 그들은 전쟁 중이다. 경기장 안에 삼십 대로 보이는 건장한 남성이 삽을 들고 서 있다. 옷을 입고 있지 않다. 그의 온몸이 피로 덮여 있어서 검게 보인다. 누군가 명령을 내리는 것 같다. 그 남성은 삽으로 누군가를 내리친다. 관중들은 모두 탄식과 함께 공포에 사로잡힌다. 또 한 명의 사람을 내리친다. 나는 차마 눈을 뜨고 볼 수가 없다. 포로들을 다 죽일 모양이다. 이 남성은 주변을 두리번거린다. 나는 눈을 마주치지 않는다. 끝에 바가지가 달린 긴 장대를 가지고 계단을 올라온다. 바가지 안에는 방금 죽은 이의 피가 가득 담겨 있다. 그는 나에게 다가와 내 머리에 피를 붓는다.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다. 나도 저들처럼 죽임을 당할까 아무 소리도 낼 수 없다. 그가 내려가고 나는 공포에 질려 눕는다. 남편의 무릎을 베고 누우니 남편이 이불을 덮어준다. 나는 너무 무섭다. 오늘은 꿈의 앞부분인 원형의 야외 경기장의 계단식 좌석에 남편과 나란히 앉아있는 장면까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의 상상으로 꿈을 펼쳐보겠습니다. 이 앞부분을 이렇게 보면은 원형의 야외 경기장이 있고 거기에 계단식 좌석에 남편과 내가 이렇게 나란히 앉아있잖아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것을 제가 좋아하는 가수 공연을 보러 갔을 때 이런 장소를 경험한 적이 있어서 그때를 생각을 해보면 저기를 잘 봐야 되니까 저기에서 벌어지는 일을 잘 즐기기 위해서 막, 막 어느 자리로 막 가야 된다 막 엄청 강했었거든요. 근데 이 꿈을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어두운 군중 속에 가만히 앉아있는 나와 남편의 모습이 상상이 되면서 일단은 남편과 내가 이 자리를 앉아있는 것에 대해서 갈등이 전혀 없다. 그리고 어디에 내가 앉아있는지가 명확하지 않다. 저는 이게 좀 두드러지게 보였어요. 그래서 경기장을 잘 봐야 된다는 것보다 내가 군중 속에 있다는 게 더 중요하다고 느껴졌고, 그거는 내가 군중 속에 있었을 때 느끼는 그 안전함, 그게 나한테 중요한 것이 아닌가. 그러면서도 아, 그러려면은 굳이 그냥 경기장이 있고 군중으로 표현하면 되는데 웬 여기는 계단식 좌석이지? 왜 이러한 원형의 계단식 좌석의 배경을 끌어와야 됐을까? 좀 그게 궁금했어요. 보통 이게 꿈의 계단이나 높이의 개념이 들어오면은 권력 이슈랑 연결된다고 들었었는데, 나는 그동안 높은 게 무조건 권력이 더 많은 거다. 왜냐하면 높으면 그만큼 내 시선도 더 많이 확보하고 다른 사람들 손에 미치지도 않고 사람 머리로 치면은 지시하고 명령하는 자리니까 아, 높이와 권력은 딱 비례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원형의 경기장 좌석을 막 생각을 해보면 굉장히 복잡한 거예요. 단순히 그런 것도 아니고. 그래서 아, 나는 그동안 권력을 되게 일차원적으로 생각을 했는데 이 장소 자체가 나한테 좀 더 다른 방식으로 권력에 대한 관점을 가지도록 유도하려고 이런 배경을 끌어왔나, 좀 이런 생각도 했고요. 그래서 아, 이 원형의 경기장 그리고 계단식 좌석, 이게 어떤 상징인 건지 좀 궁금하거든요.
음. 본격적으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우선 음, 만약에 권력의 최정점을 원한다는 걸 내가 분명하게 자각하거나 인지하고 있다면 어, 뭐라 그럴까, 접근 방식이나 많은 부분에서 오히려 선명해질 것 같아요. 내가 내 욕망이 무엇인지, 내 욕망의 크기, 욕망하는 정도, 이런 것들을 내가 분명하게 알고 있다는 건 좋은 거죠. 문제는 군중의 한 일원으로 안정적으로 안전하게 살아가고 싶다. 이건 사실 되게 어떻게 보면 막연한 거예요. 음. 막연하다는 게 무슨 뜻이냐 하면 어, 나는 욕망하는 게 없는데 이런 식으로 흘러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음, 그 계단식 관중석에서 그냥 어떤 중간 정도의 한 자리를 어, 가지고 싶다. 이게 뭐 그렇게 큰 욕심은 아닌 것 같고, 이렇게 되면 내가 그 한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를 보는 것도 쉽지 않고, 또 내가 노력하는 이, 이, 이 정도가 이게 과한 것인가, 음, 합당한가, 이런 것들을 성찰하기도 힘들고, 그러니까 문제가 더 복잡해져요. 그냥 관중의 한 일원으로 적당한 자리를 그냥 차지하고 싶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오히려 내 욕구나 욕망에서 멀어져 버리죠. 이상하게 기만하게 된다니까. 일단 들어가 볼게요.
네.
음.
원형의 야외 경기장에서부터 시작해야 할 것 같습니다. 글래디에이터를 비롯해 수많은 영화나 왕좌의 게임 시리즈에는 원형 경기장이 등장합니다. 영화나 드라마에서 그려지는 원형 경기장은 그 안에서 행해지던 잔인한 결투로 인해 두려움과 공포와 연결되는 것 같습니다. 원형 경기장은 단 며칠이라도 더 살아남기 위해 처절한 결투를 벌이던 곳입니다. 결투에 임하는 이들은 주로 노예와 맹수들이었습니다. 경기장 안에서 벌어지는 결투가 치열하고 격렬할수록 그 광경을 지켜보는 군중의 열광적 환호를 받았습니다. 어느 한쪽의 죽음으로 결투는 끝이 납니다. 가끔 유럽 축구 경기 장면을 보게 될 때가 있는데 큰 경기장을 꽉 메운 채 광기에 가까운 열기를 뿜어내는 군중들을 보고 있노라면 실제 그 광경을 보지는 못했으나 고대 원형 경기장에서의 한 장면을 상상하게 되곤 합니다. 다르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빽빽하게 들어찬 군중의 열광적인 응원과 환호가 위험한 무언가로 돌변하는 일은 순간일 것만 같습니다. 집단적 광기는 그만큼 무서운 것 같습니다. 꿈에서 원형의 야외 경기장 이미지를 만난다면 자신 안에 도사린 잔인한 본성이나 공격성에 대해 고민해보는 시간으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인간의 공격성은 대단히 위험한 본성이지만 생존하자면 반드시 필요한 본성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문명화된 사회에서 건강하게 잘 기능하는 인간인지를 평가하는 기준은 그 개인이 자신의 공격성을 어떻게 다루는가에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여성의 경우 공격성이라는 단어 자체를 터부시하고 공격성에 대단히 적대적입니다. 우리 사회가 여성의 공격성을 허용하지 않는 까닭입니다. 많은 여성들이 자신의 공격성에 가혹하리만치 모집니다. 무조건적으로 억압하며 그 존재 여부를 부정하는 것입니다. 원형의 야외 경기장의 중요한 특성 하나를 꼽자면 결투를 벌이는 경기장 안에서 겪는 감정과 계단식 관중석에서 경험하는 감정이 극단적으로 갈린다는 사실에 있습니다. 경기장 안에서는 살아남고자 결사적으로 결투에 임합니다. 극도로 초조하고 불안한 가운데 팽팽한 긴장을 견뎌야 합니다. 내가 살아남는 길은 승리하는 길뿐 그것은 상대의 죽음을 의미합니다. 원형의 경기장 안에서 결코 용납되지 않는 태도는 회피입니다. 죽기 살기로 직면하고 맞설 때 생존 가능성은 높아집니다. 회피는 나와 내 팀의 죽음을 의미합니다.
또 어설픈 자비나 연민 같은 감정이 끼어드는 순간 내 생존은 몹시 위태로워집니다. 한 번의 실수조차 위험합니다. 죽음을 자초하는 빌미가 될 것인즉 실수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로지 상대의 허점과 급소를 찾는 데 필사적으로 임해야 합니다. 피차 고통을 줄이는 길은 결투를 빨리 끝내는 길뿐입니다. 결투에 임하는 당사자들조차 그것을 바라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계단식 관중석에 앉아 결투를 구경하는 입장에 있다면 완전히 다른 감정을 경험하게 됩니다. 끊어질 듯 팽팽한 긴장감은 들뜬 기대감과 전율로 바뀝니다. 재미난 볼거리에 신이 나고 열광적으로 응원하며 즐기는 입장이 되는 것입니다. 다른 한편 저들처럼 패배자의 절박한 처지로 떨어지지 않은 것에 내심 안도하는 한편 기존의 지배 질서에 더욱 순응할 것을 다짐하는 것입니다. 나는 원형의 야외 경기장의 관중으로 앉아 있습니다. 결투가 벌어지는 경기장과 관중석 사이의 구분은 모두에게 너무도 명백합니다. 그 경계는 마치 보이지 않는 유리천장처럼 기능하는 것이니 누구도 허물어뜨리거나 뚫을 수 없다고 여기며 지내왔던 것 같습니다. 결투가 벌어지는 경기장 안은 살벌한 정글입니다. 잔인하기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온갖 끔찍한 짓들이 횡행합니다. 그러할 때면 놀란 가슴을 쓸어내리며 남편 옆으로 바싹 다가앉습니다. 저들의 처지로 떨어지지 않는 이유를 남편의 유무에서 찾게 되는 것입니다. 나의 내면에서는 수시로 결투 일정이 잡힙니다. 그 소식을 접하면 내면의 남편과 함께 원형의 야외 경기장을 찾았던 것 같습니다. 자신을 둘러싼 현실을 깨닫고 그에 부합하여 안전을 도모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두어 경기 정도를 보고 나면 나의 순응적 태도는 더없이 강화됩니다. 가부장적 지배 질서 하에서 횡행하는 잔인무도한 짓들로부터 나 자신을 지키고 보호하자면 저들의 겁박을 받아들여 저들이 요구하는 순응을 살아내야 합니다. 나는 원형의 야외 경기장을 종종 찾는 이였습니다. 그리고 원형의 야외 경기장에서 벌어지는 일들에 익숙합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자아는 사회를 정글로 인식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끔찍한 살육전이 일어나는 현장으로부터 좀 떨어진 곳에서 안전하게 지내는 길은 남편 그늘에 있다고 믿으며 살아가는 길뿐이었다고 고백하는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정글에서 자신을 지키고 보호하자면 군중의 일원으로 살아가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집단에 속해 있다는 믿음이 자아에게는 매우 중요했습니다. 군중의 일원으로 살아가는 이상 계단식 좌석 중 한 자리는 보장받았습니다.
로얄층까지는 감히 바라지 않았습니다. 관중석에서도 권력의 서열은 존재하는 바 그것을 받아들였습니다. 꿈을 보면 자신이 사람들 속에 있다는 사실을 두 번씩이나 언급합니다. 그 사실이 무엇보다 중요한 것입니다. 경기장 안에서는 늘상 싸움이 일어납니다. 가진 것이 없고 든든한 배경을 가지지 못한 이들의 현실입니다. 나와 남편은 그 현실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들로서는 갈등과 반목을 피할 길이 없습니다. 갈등과 반목은 끝내 싸움이라는 극단적 상황으로 치닫게 됩니다. 누구도 그들의 사정을 살피거나 그들을 보듬지 않습니다. 하여 가부장적 지배 질서에 철저하게 복종을 바치는 대가로 계단식 좌석의 한 자리를 보장받습니다. 저들보다 좀 나은 처지로 불편하게 앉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갈등과 반목, 결투가 벌어지는 현장을 완전히 벗어날 수도 없거니와 그 싸움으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울 수 없다는 사실을 꿈은 기가 막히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아의 내밀한 속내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신의 의지에 따라 원형의 야외 경기장을 떠나는 선택을 할 수도 있다는 내적 전제를 가지고 있었다면 이러한 꿈 이미지는 창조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즉슨 계단식 관중석에 남편과 앉아 있을 이유는 없다는 뜻입니다. 저 살벌한 정글로 내몰리지 않아야 했기에 남편의 유무는 중요하다고 믿었습니다. 지금 내가 할 일은 남편과의 관계를 재정립하는 것입니다. 어떤 방면에서 무엇을 의존하려 했고 그 대가는 무엇이었는지를 차분하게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이는 현실의 남편과 더불어 할 작업은 아닙니다. 내면의 남편이라는 사실을 새삼 강조하고 싶습니다. 내면의 남편과 나 사이에서 정리되어야 할 것들입니다. 내면 작업은 실제 생활에 반영됩니다. 다음으로 어둠에 주목해야 합니다. 이 어둠은 소중합니다. 전복의 가능성을 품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랜 시간 자아를 지배해오던 대전제의 변화가 오려는 순간입니다. 전복이 일어나려 하고 있습니다. 꿈속 어둠의 정도는 저녁을 지나 한밤중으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주 오랫동안 자아를 지배해오던 그 신념, 그 전제가 저물어서 저 깊은 어둠 속으로 가라앉는 중에 있다고 해석하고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부터 조금 다른 관점에서 공격성을 고민해야 하는 시간이 왔습니다. 동물은 공격성을 가집니다. 그러나 여성의 경우 공격성에 대단히 취약해집니다. 가부장적 지배 질서가 강하게 작동되는 사회일수록 여성의 공격성을 용납하지 않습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조금의 공격적 태도조차 내보이지 않도록 일찍부터 교육되는 것입니다.
고분고분하게 말 잘 듣는 순응적 태도라는 옷을 잘 갖춰 입도록 교육시킵니다. 여성의 공격성은 철저하게 억압됩니다. 그러나 억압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억압에 따른 불행한 사건들은 그 여성을 비롯해 그 여성의 주변이 함께 감당하게 된다는 사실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공격성 스펙트럼에는 모험을 떠나는 용기가 포함됩니다. 이런저런 시도를 할 수 있는 과감함과 과단성이 포함됩니다. 새로운 길을 개척하려는 노력을 가능하게 해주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한즉 공격성은 여성과는 상관이 없고 남성에 속하는 자질인 마냥 함부로 밀어내서는 곤란합니다. 우리가 여성의 남성성을 논할 때 이성이나 논리 같은 단어들과 연결시키는 것에 그치고 마는데 이는 진부한 방식입니다. 다시 말하지만 남성성이란 경험에 자신을 여는 능력으로 정의되어야 합니다. 새로운 경험에 자신을 열 수 있도록 여성은 서로를 격려해야 합니다. 상당수의 여성들은 자신의 언행이 공격적으로 비춰질 것에 대해 전전긍긍하느라 거의 모든 에너지를 소진시키는 것 같습니다. 참하고 조신한 여성으로 평가받지 못할까 노심초사하는 것입니다. 내면의 남성 평가자가 조용하게 벌이는 짓입니다. 그러나 여성 자신은 남성 평가자를 염두하고 있다는 사실조차 인정하지 못합니다. 공격성 억압을 잣대 삼아 자신의 언행을 검열하는데 에너지의 대부분을 소진하는 탓으로 정말로 심사숙고와 현명한 판단이 필요한 부분에 이르면 쏟을 에너지가 남아있지를 않는 것 같습니다. 그에 따른 불행한 사건을 그저 불운으로 여기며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깊은 숙고가 필요한 일들에 에너지를 주지 못하는 경우가 반복되는 상황에서 여성은 점점 자신의 판단을 신뢰할 수 없게 됩니다. 이는 선택과 결정에 악영향을 미치고 여성의 자신감은 더욱 저하됩니다. 이를테면 부정적 연쇄작용이 일어나는 즉 여러 상황에서 악순환은 반복됩니다. 쉽사리 분별이 가능할 것 같은 부분에서 어이없는 실수가 발생하거나 치명적인 실수를 범하고 마는 것입니다. 원형의 야외 경기장을 찾을 때면 늘 남편과 함께였습니다. 이로써 남편에 대한 왜곡이 발생합니다. 정글에서 나를 지켜주는 이는 남편이라고 자신을 기만하는 일을 멈춰야 합니다. 자아는 이제 비로소 감을 잡았습니다. 자아는 이제 그 기만에서 깨어나고 있습니다. 불안과 두려움이 진실을 왜곡합니다. 남편은 내 깊은 두려움을 알게 해주는 인물입니다. 나와 남편은 세상에 대해 비슷한 두려움을 공유하는 사이였습니다. 그 때문에 인연이 되었다고 꿈은 명백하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원형의 야외 경기장을 실컷 경험했고 생존에 도움을 준 것도 사실이라는 점에서 함께하는 이에게 고마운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러나 왕좌의 게임에서 램지 볼튼으로부터 탈출한 산사 스타크가 자신을 지켜주겠다는 존 스노우에게 한 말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 누구도 나를 지켜줄 수 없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산사 스타크는 자신의 혹독한 경험으로부터 제대로 배웠습니다. 자아는 계단식 관중석을 떠나야 할 때가 온 것을 직감합니다. 경기장 안에서 벌어지는 사륙전을 구경하는 경험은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제일 공감됐던 거는 그 계단식 좌석에 나는 아 여기에서 얼마나 그 원형 경기장에 가까운 곳에 앉을 수 있을까? 그러니까 나는 내 항상 고민의 지점은 이 좌석 관중 안에서의 내가 어디에 앉을 수 있을까? 그 고민을 내가 되게 많이 하고 살았구나. 그게 되게 공감이 된 지점이었어요. 그 군중 안에서의 안전함도 너무 잘 알고, 근데 그 와중에 그 안에서의 권력 서열에 민감해서 어, 어느 자리가 나한테 제일 좋을까? 요 고민을 내가 되게 많이 했고, 근데 그런 내 모습이 그렇게 떳떳하지 않고 창피한데 그걸 벗어나는 게 쉽지 않다. 그리고 꿈에 남편이 나오면 이 남편이란 말이 남편이 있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굉장한 어떤 그 많은 생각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이게 실제 남편하고 떨어뜨려 생각하는 게 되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되게 헷갈리고 또 남성성인데 남편이고 이러면 뭐 머리가 굉장히 복잡해진단 말이에요. 저는 그래서 이 꿈 처음 보면서 남편이라고 했을 때 제 남편이 막 떠오르니까 되게 혼란스러운데 제가 이제 하나 그래도 그 남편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좋았던 거는 이제 이거는 제 남편도 아니까 저는 이제 제 남편에 대한 불만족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정적인 게 막 엄청 이 투사를 하는데 끼어든단 말이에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남편이니까 나한테 굉장한 친숙한 남성성이고 그 남성성을 인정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내가 남편으로서 관계를 맺고 있고, 그러니까 어쨌든 내 내적 합의가 있다. 그러니까 이거를 좀 받아들이게 된 게 좋았거든요. 그래서 아, 내 꿈에 남편이 나온다는 게 내가 지금 나한테 가장 가깝고 내가 진짜 지금 쓰고 있는 남성성, 그거에 대해서 내가 확실히 내 남성성으로서 내가 인정하고 갈 부분이 있겠다. 좀 그거를 생각하게 해준 게 좋은 경험이었어요. 네. 사실 좀 더 시간이 넉넉하면 막 아마 다음 시간에도 얘기가 나오겠지만, 그러니까 그 남편이라고 하는 게 이 남편도 똑같이 나와 그 공포를 공유한다는 거, 그게 좀 알겠으면서 헷갈리고 뭐 그런 지점이에요.
남자들도 보면 되게 사회생활에 대한 이런저런 불안이나 두려움이 강할 수밖에 없겠지. 근데 이제 부부관계에서 남편이 어쨌든 조금 더 우위를 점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남편은 자신의 공포를 쉽게 투사하거든. 투사할 수밖에 없잖아. 약자를 향해서.
음.
전염시키잖아. 그리고 애, 애초 의존이든 회피든 뭐든 같은 수준에 있는 상대를 만나게 돼 있어. <laughs>
네.
어.
오늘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얘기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꿈의 뒷부분을 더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